4월 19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오전에 특이사항은요, 네오란 코인이 있는데요. 전일 대장까지 했던 코인인데요. 오늘 장 시작과 동시에 한 7% 정도 올랐다가 마이너스 9%까지 갔다 왔습니다. 마이너스 9% 갔다가 지금 3%, 1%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상당합니다. 이 종목을 오전에 제가 잡아갖고 100만원 정도 마이너스로 간 거 확인했는데요. 100만원 정도 마이너스로 갔다가 복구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매수 금액이 여러 번에 네오에 대해서 여러 번 나오죠. 16만 2,400원대에 매수를 좀 했는데요. 빠지더라고요. 빠져서 그 아래로 추가 매수를 했죠. 추가 매수를 해서 물타기 형식으로 했습니다. 한 다음에 이제 한 8% 정도, 마이너스 8% 정도 빠졌었는데요. 빠져서 110만원 정도 마이너스가 됐었는데요. 다시 치고 올라와서 올라오는 사이에 중간에 약간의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을 하고 끝판에는 제가 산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 여기 보시면 16만 2,400원에 매수를 했잖아요. 16만 2,400원에 16만 7,450원에 매수를 했네요. 매수를 하고 조금 더 내려가서 이제 조금씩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16만 9,100원에 일단은 매도를 했습니다. 16만 9,100원, 한 600만원. 여기에서 약간 손해를 보고 파는 거고요. 15만 9천 이제 올라갔다가 잠깐 빠질 것 같아서 한 500만원 가량을 일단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16만 9,100원, 그러니까 플러스가 된 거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는 순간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추가로 더 한 4, 5% 정도 올라갔는데요. 엄청납니다. 순간적으로 이게 빠지길래, 빠졌다가 올라가길래 항상 그러잖아요. 마이너스 100만 원 정도에서 플러스가 되는데 뭐 더 이상 망설일 건 뭐 있습니까? 얼른 팔아야지. 일단은 100만 원 빠졌던 부분이 채워지면은 100만 원 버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항상 생각을 하고, 이제 본전인데 올라가길 기다리다가 그 터치하는 수가 본전 터치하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미련 없이 버렸는데 버리고 나니까 추가로 더 올라가더라고요. 오늘은 지금 전체적인 종목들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어제 대장까지 했던 종목인데요. 지금 뭐 한 5%, 마이너스 5% 정도에 머물러, 3% 이 정도 머물러 있습니다. 이것도 힘이 좋으면은 또 치고 올라오겠죠.
그 네오가 일단은 네오란 종목이 인터넷 유튜버들이 이 종목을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조정도 없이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종목은 좋아 보입니다. 그 다른 종목들은 지금 한참 조정 중에 있잖아요. 조정 중에 있고 뭐 이렇게 빠져서 횡보 중에 있고 뭐 이런데, 아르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다 이런데 그나마 네오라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마이너스 정도 이렇게 힘이 좋은 종목들은 마이너스 뭐 18% 갔다가도 치고 올라옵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이 종목도 마이너스 16%인가까지 내려갔다가 치고 올라오고 결국 오늘 장 시작 전에 뭐 대장 코인으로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거래량이 거래대금이라 거래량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항상 힘이 좋아서 치고 올라오더라 라는 것을 유념을 하시고요. 종목을 선별해서 들어가실 때 상당히 그런 종목 쪽으로 거래량이 터진 종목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크게 물리지를 않더라고요. 이것은 제 주장일 뿐이지 뭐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시는데요. 이왕이면은 거래량이 적은 이런 디카르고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순위에 올라왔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없지 않습니까? 디카르고를 한번 볼까요? 이 종목도 많이 빠졌다가 횡보를 하고 이제 약간 올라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 거래량이 실리질 않았기 때문에 이건 추가로 하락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고요. 페이코인 같은 거 지금 조금 전에 이렇게 치고 올라와서 결국은 22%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7%로 빠졌잖아요. 22%까지 올라왔다가 7%로 빠졌는데요. 이런 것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은 이렇게 순간적으로 빠지더라. 이런 거를 유념을 하시면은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네오란 종목이 대장코인이네요. 일단은 순위에서 뭐 1, 2, 3, 4, 5위권에 있지만은 이 정도면 대장입니다. 10위권 안에 들어온 것들은 오늘의 대장이라고 생각하시고 거기서 밀리지 않고만 있다라 그러면은 괜찮은 종목이죠. 여기서 이제 유의해야 될 종목이 뭐냐 하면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늘 오전에 약간 빠졌다가 이제 약간 반등을 했는데요. 이것이 어제 큰 폭으로 한 7% 정도까지 빠졌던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회복을 해서 8천만 원을 회복을 해준다 그러면은 상당히 좋겠네요.
지금 이 내려와서 일단은 여기에 보시면 거래량이 음봉이잖아요. 어제 거래량이 많이 쏟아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흡수가 됐다 그러면은 오늘은 약간 오르지 않을까. 어제 같은 경우 이 종목에 11조 원 정도를 어디에서 팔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서 그 뭐 직원들이라든가 그 임원들이 11조 원을 팔았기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 추가로 오늘 그 이제 물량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지진 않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말로는 터키에서 뭐 비트코인 관련된 거래를 중지를 시킨다라고 하는데, 뭐 터키가 우리나라 인구보다 좀 크죠. 한 8천만 정도가 넘는데, 거기 거래소에서 뭐 이렇게 그 터키 정부에서 거래를 못하게 한다 그래도 국민들이 따를까요? 대한민국에서 코인 시장에 못하게 한다고 해서 이 코인 맛들은 우리 유저들이 그만두겠습니까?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외국의 거래소를 통해서라도 거래를 하게 되겠죠. 그 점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뭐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대한민국에서도 거래소를 폐쇄하니 어쩌자고 그런 얘기 하다가 결국 어느 순간에 또 그게 흐지부지 됐잖아요. 지금 전체 시장은 앞으로 2050년 정도 되면은 달러가 없어질 것이다 라는 예감들을 많이 해요. 그때는 이제 가상화폐 쪽으로 거래가 되고, 지금 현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거진 신용카드 갖고 다니잖아요. 신용카드 갖고 뭐 현금 지갑에 안 넣고 다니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 신용카드 그 거래하는 방식이 가상화폐 거래하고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물론 이제 화폐 가치가 가상 쪽으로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 가격은 시작일 뿐이다 라고 이제 많이들 말씀들 하시죠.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대박 나세요. 끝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